안녕하십니까, 키트스쿨입니다. 오늘은 풍선 안에 전자회로를 집어넣어 볼 거예요. 전자회로 중에 풍선 안에 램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RGB LED를 활용하는 전자회로를 한번 구성을 해서 풍선 안으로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물로는 RGB LED, 그리고 RGB LED를 동작할 수 있는 전원부, 전지 홀더, 전지, 그리고 얘를 연결할 수 있는 고정 캡 2개, 고정 핀 2개입니다. 그리고 풍선이 있어야 되겠죠. 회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전지 홀더에 다리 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양쪽으로 벌리시면 이 간격 때문에 이렇게 세워둔 겁니다. 그리고 얘를 무리하게 구부리거나 휘거나 하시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요. 이 상태로 그대로 두시고요. 전지 홀더에 네모난 부분이 있고 이렇게 둥근 부분이 있습니다. 네모난 부분이 플러스거든요. 그러면 LED에서도 플러스 부분이 살짝 긴 다리 부분, 그것도 확인이 어려우시면 LED의 내부에 약간 머리 부분이 작은 부분이 플러스고요. 약간 도끼 날같이 큰 부분이 마이너스입니다. LED 측면을 보시면 또 깎인 부분이 있어요. 깎인 부분이 마이너스고요. 둥근 부분이 플러스입니다. 자, 이거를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로 확인하신 다음에 LED를 전지 홀더에 일단 플러스 부분부터 연결해 볼게요. 고정 핀을 잡고 LED의 플러스 부분을 확인하신 다음에 전지 홀더의 플러스 부분이랑 연결하시고 고정 캡으로 고정, 이런 식으로. 나머지 하나는 간단하죠. 똑같은 방법으로 LED의 마이너스 부분이랑 전지홀더의 마이너스 부분, 이 부분을 같이 연결하시고 고정 캡으로 고정하시면 완성입니다. 회로의 끝이에요. 전지홀더에 전지를 더하기가 본인한테 보이게 해서 측면으로 비스듬히 이렇게 넣으시면 회로가 완성이 됩니다. 세 가지 색깔이 깜빡깜빡이죠. 얘를 일단 풍선에 넣을 텐데요. 풍선을 좀 무리하게 벌리셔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조금 무리하게 벌리신 다음에 일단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이렇게 집어넣고요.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은 상태에서 입으로 불어 넣으셔도 되는데 펌프 같은 게 있으시면 펌프를 활용해서 한번 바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회로가 조금 입구보다 안쪽에 들어가게 일단 해놔야 되겠네요. 일단 살짝 뒤집을게요. 지금 풍선을 보시면 풍선을 쉽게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입구 부분이 좁고 여기 안에 내부가 넓잖아요. 얘를 이렇게 고무장갑 뒤집듯이 뒤집으세요. 이 반 정도를 뒤집으신 다음에 LED 램프를, LED 회로를 집어넣고요. 다시 고무장갑 뒤집듯이 뒤집어 보십시오. 이때 회로가 망가지지 않도록 조심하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번거롭긴 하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하시고, 그럼 이 안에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안에서 램프가 깜빡이는 게 보이실 텐데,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람을 이렇게 넣으시면 풍선 내부에서 LED가 깜빡깜빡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묶어주시고요. 그냥 묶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풍선 안에 전자회로가 들어가 있죠. 주변에 불을 꺼보겠습니다. 주변에 불을 끄면 이런 식으로 풍선이 반짝반짝이는 램프가 완성이 되네요. 얘를 한번 천장에 매달아 볼게요.